꿈은 대개 양면성을 지닌다. 꿈을 꾸는 사람에게 꿈은 매우 중요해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거나 언제든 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꿈을 가진 사람은 늘 꿈에 대해 생각하고 그것을 가치 있는 목표로 삼는다. 이처럼 꿈은 방향을 제시하고 열심히 나아갈 수 있는 힘을 북돋아준다. 그러나 꿈은 현실과는 상당한 거리가 있어 굳은 결심을 품고 엄청난 노력을 기울여야 이룰 수 있다. 어른들이 아이에게 꿈을 가지라고 격려하지 않은 이유는 이러한 꿈의 양면성에서 찾을 수 있다. 어른들은 아이의 꿈이 근본적으로 가치가 없거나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짐작건대 어른들이 생텍쥐페리가 그림 그리는 것을 반대한 이유도 그가 그림에 재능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림을 그리는 것이 소중한 시간을 쏟을 만큼 가치 있는 일이 아니라고 보았기 때문이다. 장래성이 없다고 판단한 것이다. 어른들은 왜 그렇게 생각할까? 그림 그리는 일이 우리가 좋은 학교에 합격하거나 성공 가능성이 높은 직업을 가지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으며 친척이나 친구들에게도 인정을 받지 못하기 때문이다. 어른들은 좋은 학교나 좋은 직장에 다니지 못하거나 주변 사람의 인정을 받지 못하면 아이의 인생이 아주 힘들어질 거라고 생각한다. 어른들의 이런 생각을 부당하다고 여긴 어린 생텍쥐페리는 이렇게 항의했을지 모른다. 그림을 그리는 게 성공적인 미래를 가져다 주지 못할지도 몰라요. 그렇다고 반드시 인생을 망치는 것도 아닌데 왜 도전조차 못하게 막는 거죠? 저우 바오송 저 어린 왕자의 눈 중.